하나님, 주일을 맞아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각각 흩어져 있던 주의 자녀들 시선이 주님을 향하는 시간입니다. 한마음 되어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드려지는 예배 되게 하소서. 코로나로 인해 모이는 시간들이 온전하지 못했습니다. 일상이 서서히 회복되듯이 우리의 예배가 코로나 이전으로 회복되도록 주님 도우소서. 직장 문제, 가정 문제, 각 개인의 게으름 등 갖가지 이유가 있겠으나 모두 주님께 의지하여 극복하도록 하시고 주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 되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우리 교회의 예배 처소를 허락하시어 때를 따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함으로 다시 한번 기쁨이 넘치는 예인교회가 될 수 있도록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코로나 이후 세계적으로 어려움에 처한 상황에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닙니다. 자신의 힘으로 문제를 해결하기보다 먼저 주님께 아뢰어 실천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남보다 더 가지려 하기보다 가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내고 감당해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수험생들, 군 복무 중인 청년들, 환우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저들의 각박함과 긴박함을 완화해 줄 수 있는 주님의 부드러운 음성과 손길을 기다려봅니다. 힘들지만 주님과 함께라면 조금 덜 힘들 수도 있을 거라는 믿음으로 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의 치유를 간절히 기다려봅니다. 또한 목사님들을 비롯 항상 애쓰시는 각 교회 기관들과 봉사하시는 분들의 수고를 기억해 주시고 은혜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과 한 몸 되어 이룬 우리 형제 자매들, 예인교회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여 예배드릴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오기를 기다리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